안녕하세요, 황소와흑소입니다. 어제 퇴근할 때 비 미친듯이 맞았죠? 날씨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배달하기 진짜 좋은 날씨예요. 오늘은 이제 어제처럼은 못 벌겠지만 그래도 날씨가 좋으니까 즐겁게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카페를 한번 보니까 와, 어제 뭐 시급 4만원 5만원 찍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프로모션이 있어가지고 쿠팡을 하긴 했었는데 배민에서 또 하필이면 어제 단가가 상당히 좋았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카페를 봤는데 60만원까지 찍으신 분을 봤어요. 어마어마하죠 진짜. 그분은 17시간을 일하고 60만원 찍었다고 했는데 저는 어제 5시간 일했잖아요. 그 정도면은 그래도 한 20만원 벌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긴 하는데 저는 결국에는 못 벌었죠. 제가 어제 번 거는 프로모션 포함해서 13만원이니까 그것도 너무나 큰데 정말 60만원 보니까 아, 나도 어제 많이 벌 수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프로모션 아니었으면 10만원 번 거잖아요. 그걸로 만족해야지. 그래, 욕심내면 안 돼. 오늘 많이 벌면 되죠. 근데 오늘은 많이 못 벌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조금 빨리 나왔습니다. 일단 아침은 맥도날드에서 쿠폰으로 가볍게 먹고 10시부터 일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한번 해보죠. 언제나 4,100원짜리 세트에 요걸 먹으면서 댓글을 달아드려야겠습니다. 오, 이거다. 74건이었어요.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자, 한 발 늦었지만 저도 오늘 배민으로 시작합니다. 신규 배차. 자, 오늘 몇 킬로 달릴지 모르겠지만 0km 리셋 해놓고 달려볼게요. 정말 60만원 버신 분은 대단하시다. 야, 이거는 그분은 진짜 능력이야. 뭐 불법을 했던 뭘 했든 뭐 이건 알 수는 없지만 일단 17시간 오토바이 탄 거 자체도 대단하고 비 오는 날 그렇게 끈기로 일하는 것도 대단하고 모든 게 대단하지. 정말 능력입니다, 능력. 이건. 저는 7시간 8시간만 타도 이제 거의 무조건 방전이거든요. 나도 그렇게 한번 벌어보고 싶다. 정말 고수분들은 어디에나 존재하는 것 같아요. 생활의 달인이죠. 안녕하세요, 배민이고요.
아, 잠시만요. 주소를 잘못 적었다고 요 주소로 갖다 달라고 474.
아, 주소가 바뀌었어요?
예, 근데 근처인 건가 봐요.
이거를 아, 그래요? 배민에 뭐 연락했대요?
지금 제가 연락할 아니, 아니, 고객님한테.
하셨어요? 배민에서 연락 온 거예요? 아, 그래요? 이거 배민에 얘기해야 돼가지고 제가 일단 배민에 얘기를 해볼게요.
아, 네네. 아, 네.
이 정도면은 배민에 연락 안 하고 그냥 갖다 주는 게 낫겠다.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그냥 서비스로 갑니다. 별 수 없다. 배민에 막 채팅 보내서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일이야.
차라리 그 시간에 빨리 그냥 배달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멀진 않으니까 주소 이거 바꾸고 위치 바꾸고 뭐 하는 게 보통 여간 불편한 게 아니잖아요. 자, 갑시다. 출발! 배달이요. 여기서 5.9km를 가야 돼요. 무지하게 멀다. 아, 내리막길에 세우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내리막길에 세워야겠는데. 저 안으로 못 들어가나? 이 건물인데. 배달 갔다 오면 넘어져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제발. 뭐야, 못 들어가잖아. 다 잠겨 있는데? 출구가 여기가 아닌가 보네. 아, 이 대학교 또 전화 안 받네. 아, 왜 제발. 아니, 대학교에 있는 사람들은 왜 전화를 안 받아 이렇게? 답답하다. 제발 전화 받아줘. 처음 오는 사람은 알 방법이 없네요. 이런 곳이면은 사실 시키는 사람이 내용 좀 써줘야 되는데. 와, 뒤에 배달 밀렸다, 밀렸어. 아, 동선이 굉장히 안 좋네. 다시 삼양사거리 갔다가 이 거꾸로 왔다가 다시 일로 가야 되네. 이렇게 일하다 보니까 가끔 아마도 저를 알아보시고 인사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막 저도 핸드폰 화면 보고 길 보고 있다 보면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인사를 막 못 받아들일 때도 있어요. 자, 늦어서 빨리 가야 돼요. 수고하세요. 요거 한 봉지 맞아요? 네. 야, 이거 하나가 40,600원이네. 드디어 정릉동 끝났습니다. 여기서 이제 번동으로 미친 듯이 달려야 돼요. 늦었어, 늦었어. 오, 또 5.6km네. 아이고, 이제야 좀 늦은 거 다 처리했네. 이게 서경대부터 해가지고 동선이 안 좋은 배달까지 들어오니까 코스가 너무 안 좋았네요. 근데 이런 거 한번 이제 완료시키면은 한 1시간 후딱 지나가 있고 돈도 갑자기 한 2만원 뻥튀기 돼 있어요. 소나기다, 소나기다. 빗방울 왜 이렇게 두꺼워? 와, 갑자기 후박 떨어진다. 안 돼. 나무 밑에 피신. 잠깐만 피하면 비 멈출 텐데.
시원하게 쏟아진다. 제발 살려줘. 비 안 맞고 싶다 오늘. 오, 비가 그친 것 같은데. 야, 잘 피했다. 소소한 행복이구만. 아, 덥다. 자, 이제 일한 지가 한 3시간 정도 되어갑니다. 3시간인데 배달 10개밖에 못했네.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74개 어떻게 하신 거지? 난 3시간 동안 겨우 10개인데? 이게 가능한 숫자인가? 인증이 있으니까 진짜긴 한데. 거의 2시 됐습니다. 배달 놓고 갑니다. 배달도 딱히 안 들어오네요. 이 말은 오전은 퇴근하라 이 얘기 아닐까? 그러면은 꺼버려. 3시간 40분 동안 12건 하고 68,000원 벌었네. 이제 집으로 가서 잠깐 쉬다 나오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밥도 좀 먹고. 자, 2차전 시작입니다. 지금 4시 16분이에요. 지금 배민에서도 이벤트가 하나 날라왔습니다. 4시 반부터 7시 반까지 뭐 성동구, 성북구, 동대문구 AI 모드로 바로 배달 2,000원. 건당 2,000원을 더 준다기엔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돈 더 준다니까 미친듯이 해야죠. 뭔가 돈도 더 준다고 하고 충전도 하고 나왔더니 힘이 나네. 야, 이거 오늘 또 느낌이 심상치 않습니다. 출발! 이게 보니까 다음 배달은 성북구에서 강북구로 가는 건데 프로모션 받으려면 다시 또 성북구로 내려와야겠네. 가서 동대문구 안쪽으로 좀 들어가야겠어요. 그래야지 동대문구 안쪽에서 뭐 성북구, 성동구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니까. 출발! 근데 배달이 연속으로 잘 안 붙네. 아직 시간이 좀 이른가? 쫙쫙 붙어주세요. 저는 오늘 정신없이 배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배달 놓고 합니다. 지금 5시 8분인데, 야, 햇빛이 어마어마합니다. 확실히 추석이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해가 엄청 따가워요. 배달 놓고 합니다. 배민 약간 고장났나 보다. 이렇게 확대를 해도 동이 안 뜨네. 불편하다. 감안할 수 있습니다. 돈 더 주면. 내가 네이버 지도에서 찾아보지. 뛰어 뛰어. 이쪽으로 성신여대를 갈 수 있나 본데? 앞에 포르자도 가니까 따라가 봐야겠다. 포르자도 이런 데서 멈추면은 굉장히 난감하거든요. 무거워가지고. 오호, 이쪽 길이 있었구만. 성신여자고등학교. 개꿀이다. 출발! 이거 같은데? 이거일까? 요거일까? 이건데. 와, 이 건물 빠져나가는데 엄청 오래 걸리네. 가는 곳마다 다 쓰네. 뒤에 배달 늦었다. 또 빨리 달려야 되네. 와, 진짜 늦었다. 사장님이 대꾸도 안 해주시네. 죄송합니다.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앞전 배달이 진짜 너무 막혔어. 아, 진짜 이렇게 다니기 싫은데. 아, 과속을 너무 했다. 아, 진짜 손님들한테 죄송하다. 아, 그 왕십리 그 오피스텔 때문에 뒤가 다 밀렸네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그냥 내 페널티로 다 그냥 뒤에를 취소를 해야 되는 건가? 지금 배달이 너무 늦어져서 그런가 뒤에 배달이 안 들어오네요.
4층입니다.
배달 놓고 합니다. 끝났다. 와, 진짜 정신없었어요. 다행이다. 한번 이렇게 에러 난 거 처리하니까 1시간 지나가 있네. 아이고, 이거 뭐야. <laughs> 괜히 프로모션 때문에 거절을 지금 너무 많이 눌러가지고 동대문구로 넘어왔는데 결국엔 청량리 역사가 들어왔네요. 아, 이제 더 이상 거절을 누르기가 좀 부담스럽다. 혹시라도 막힐까봐. 아, 뭔가 이게 프로모션 있다고 이렇게 자꾸 고르니까 괜히 돈을 더 못 버는 것 같아요. 한 지금 20분은 날린 것 같아. 역시 이런 거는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프로모션에 맞춰서 일을 하는 거는. 요거부터 해가지고 그냥 냅다 달려야겠어요. 아, 뭔가 나랑 안 맞아. 이렇게 계속 골라서 받으니까 일도 자꾸 늦어지고 있고.
지금 아주 비효율적으로 배달을 했다는 증거가 지금 돈은 꽤 벌었는데 10만원 버는데 키로수가 지금 100km가 다 돼가고 있어요. 이 말은 진짜 비효율적으로 일했다는 말이죠. 너무 이상하게 일했다 진짜. 그냥 내 스타일대로 일했으면 돈을 더 벌었을 것 같아. 원래 청량리를 제가 저기 앞쪽으로 해서 배달을 올라갔어 가지고 여기 뒤에 주차장 쪽으로는 처음 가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길이 좀 헷갈리네. 프로모션으로 인해서 모든 게 다 엉켰어요. 원래 하던 스타일도 아니고 지금 이런 청량리도 오던 방향으로도 오지도 않고. 느낌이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사보텐. 가져가겠습니다. 아유, 오늘 진짜 쉽지 않다. 가자. 5.8km. 간 보지 마. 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러분, 간 보면 이 꼴 나는 겁니다. 모든 게 다 엉켜요. 이거는 교훈이야. 하던 대로 합시다 항상. 지금 오늘의 모양새를 보니까 제가 오늘 욕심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또 뭔가 원활하게 잘 안 되는 것 같네. 이거 봐, 배달료가 뭐 엄청 높아요. 그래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남은 시간까지는 일단 열심히 달려볼게요. 지금 용산구청으로 가고 있는데 그쪽으로 배달이 지금 켜져 있더니 계속 비마트만 들어오네요. 이거 거절 벌써 한 5번 했는데 또 거절하기 이제는 부담스럽네. 뭔가 오늘 진짜 연속으로 붙기가 어렵네요. 일단은 지금 배달 중단시켜 놓고 이거 배달 완료하고 다시 좀 돌아오면서 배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또 한 20분, 15분 날아가겠다. 역시 간 보면 안 돼. 구간 단속이라니. 오늘 그래도 어찌어찌 15만원은 벌 것 같거든요. 아직 일을 1시간 더 할 수 있으니까. 완전 피크라서 배달이 좀 멀긴 한데 한 건에 10,000원짜리 이런 거 한 번씩 들어오니까 그래도 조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는 게 지금 배달 단가 상당히 높은 게 3건이 들어왔어요. 아까 잠깐 포기하고 싶어서 그만두려고 했는데 역시 끈기를 가지고 버텼더니 저에게도 이런 시간이 옵니다. 결론은 목표한 만큼 벌고 들어갈 수 있겠어요. 지금 막판이라서 배달 단가가 아주 좋아요. 막 7,000원, 8,000원, 9,000원 이렇습니다. 요거 3건 다 하면 한 2만원 되는 것 같아요. 출발! 또 학교 건물에 막 불 안 켜지고 그런 거 아닌가 모르겠다. 저번에 대낮인데도 무섭더라고요. 어딜까?
어딜까? 저기겠지? 배달 놓고 갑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8시입니다. 배달 놓고 갑니다. 진짜 멱살 잡고 끌고 가는 수준입니다. 한 건 더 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목표했던 15만원 또는 시간당 2만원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좋다. 끝이 보인다. 자, 드디어 막배 출발 출발! 배달 놓고 갑니다. 자, 오늘 드디어 모든 일이 끝났습니다. 저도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갈 수 있는 곳이 별로 없네요. 보승회관. 지금 8시 30분이고요. 오늘은 8시간 30분 일을 했습니다. 진짜 힘들었죠? 오늘의 교훈이 있습니다. 간보지 말자. 끈기를 가지면은 결과물은 따라올 것이다. 8시간 30분 하고 결국에는 채워버렸네요. 16만원. 아, 진짜 오늘 힘들었는데 중간에 그만두고 싶기도 했었고 그냥 억지로 버텼는데 어떻게 이뤄냈네요. 오늘 조리대기도 되게 많았고 중간에 엉킬 것도 많아가지고 사실 원활했다면 돈 더 벌 수 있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아마 그런 거 없었으면 한 20만원 벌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엉키고 설키고 이런 게 생겨가지고 결국에는 16만원에서 끝났죠. 그래도 만족합니다. 이게 어디야? 오늘의 타임라인이에요. 오늘 진짜 사방팔방 많이 돌아다녔다. 상계동도 찍고 여기 어디야? 용산까지 왔다 갔어요. 총 거리도 131km나 타고 뭔가 비효율적인 키로수인데 시간 대비 그래도 저는 결과만 봅니다. 본업은 아니니까요. 자, 저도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막 어지러워요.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